핸드 그립의 끝판왕 공개. 집에서 즐기는 헬스케어, 이젠 쉽고 재미있게. 운동 아쿠아 가방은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십오 킬로그램까지 조정이 가능해서 남녀 모두에게 딱 맞아요. 집에서도 헬스장에서 사용하기 좋은데 덤벨처럼 활용할 수 있어 운동의 다양성을 더해줘요. 물을 채우고 비워서 무게 조절이 가능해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답니다. 특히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운동하는 재미가 쏠쏠해지는 이 가방 추천합니다. 이 복싱 덤벨은 정말 훌륭한 제품이에요. 다양한 무게 옵션이 있어 개인의 운동 수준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손잡이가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그립감이 뛰어나고 운동할 때 손이 편하네요. 또한 플라스틱으로 감싸져 있어 내구성이 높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작은 사이즈 덕분에 보관도 간편하고 집에서 요가나 피트니스 할 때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. 특히 바닥에 상처를 남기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어서 더욱 안심이 됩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고 운동 루틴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실리콘 조정 가능한 핸드 그립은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손에 힘을 키우고 손목 통증 완화에 효과적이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면서 품질이 좋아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. 특히 구십 파운드 강도는 도전적이라 운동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후기도 많이 보였어요. 재활이나 일상적인 운동에도 유용하니 손목과 팔뚝 강화가 필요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 사용해보면 그립감이 좋고 실리콘 소재로 되어 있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.